LG는 우승 이후에 계속해서 낭보들이 전해지고 있죠.
맞아요.
임찬규와 함덕주 선수 무난히 FA 계약을 했습니다. 먼저 함덕주 얘기부터 해볼까요? 계약금 6억, 4년에 계약금 6억에 연봉 14억, 인센티브 18억, 4년 총액 38억에 계약을 했습니다.
예.
사실 함덕주 선수의 시즌 이후의 모습은 메이저리그에서 신분조회를 했다. 어라 이거 봐라. <laughs> 무슨 세상에 이런 일이, 깜짝 놀랐는데 일단 뭐 기분 좋은 일이고요.
예.
본인한테 관심이 있다는 건 좋은 얘기고, 함덕주 본인이 LG 잔류를 강력하게 희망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팀이 어디 있어.
와, 저는 임찬규하고 함덕주 계약 내용을 들여다봤을 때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와, 확실히 차 단장님이 겉으로는 선수들을 굉장히 위해주고, 그리고 임찬규와도 돈독한 좀 각별한 그런 사이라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세요.
네네. 음. 음. 그렇죠. 음.
또 그게 사실이고. 그런데 공과 사이에 있어서는 확실하게 단장으로서의 역할을 정말 냉정하게 하셨다.
그럼요. 맞아요.
저는 이런 평가를 좀 내리고 싶어요.
참 재미난 것이 뭐 함덕주 선수 계약 상황 보시면 알겠습니다만은 총액 4년 총액 38억인데 계약금 6억 원, 연봉 14억 원, 인센티브 18억이에요. <laughs> 계약금 6억 원을 빼면 인센티브가 18억이라는 거는 이건 굉장히 큰 금액 아니에요? 38억 중에 18억이면?
제가 신인 때 삼성 라이온즈의 스카우트 팀장님하고 한 8차례를 만났어요.
어. 음.
8번을 만나는 동안에 계약을 못했거든요.
음.
근데 그때 제가 왜 계약을 못했냐면 인센티브에 대한 옵션들이 너무 크진 않았는데 저는 그 인센티브 자체가 너무 싫었어요.
너무 컸어? 어.
신인한테.
아, 신인한테.
예. 신인 계약을 할 때는 지금까지 내가 아마추어에서 보여줬던 모습만을 평가 기준으로 삼았으면 좋겠는데 자꾸만 옵션을 건 거죠.
음.
근데 저는 이번에 임찬규도 그렇고 함덕주도 그렇고 인센티브의 규모 자체가, 금액 자체가 너무 큰 거예요.
비중이 엄청 커졌어요.
선수들은 싫어하거든요.
싫지, 당연히.
순수하게 보장되는 금액이 높고 인센티브에 대한 비율을 줄이는 거를 좋아하는데 이 두 선수 모두 저 조건에 불매소리 없이 계약을 했다라는 게, 그리고 그 어떠한 잡음도 들리지 않았고, 바로 저러한 능력들이, 저러한 모습들이 차명석 단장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기술과 장점이 아닐까, 이렇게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죠. 돌비수님과 신인우님께서 의견 주신 것처럼 둘 다 옵션 넣어서 salary cap 부담도 안 주고 동기부여도 주고 나름 괜찮은 생각이 드는데 저도 동의합니다.
예.
옵션을 많이 넣는 이유는 salary cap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이다. 옵션 달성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지 않을까. 저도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salary cap 부담도 줄여주고 그 인센티브 그 옵션 자체가 굉장히 부담스럽다기보다는 야, 네가 어지간만 하면 이거 다 가져갈 수 있어.
네.
그래서 동기부여 해주고 그 사이에 네가 관리 잘해.
이거 네 거야 이거. 나중에 받는 네 돈이야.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엉뚱한 짓 하지 말고 야구에 집중하면 너 이거 충분히 가져갈 수 있어.
똑같은 얘기라도 어떠한 협상 테이블의 분위기를 만드느냐에 따라서 온도 차이가 달라지거든요.
다르죠. 달라요. 달라요. 그렇죠.
근데 그런 면에서 일단 저는 차명석 단장이 밑밥을 잘 깔아놨어요.
잘 깔았어.
시즌 동안.
맞아요.
<laughs>
예를 들면 이렇게 얘기하면 빈정상하지. 야, 네가 지금 올해 반짝하긴 했지만 네가 뭐 이렇게 잘한 게 있냐?
그쵸. 예.
난 널 못 믿겠어. 그래서 내가 안전장치를 걸어두는 거야. 이러면 빈정 확 상하지.
맞아요. 예.
야, 그런데 야, 봐봐라. 너 올해 이렇게 했지. 너 내년에도 잘하고 후년에도 잘할 거 아니야. 어? 그럼 야, 이거 그냥 가져가는 거야. 말이 옵션이지. 난 널 믿어. 그러니까 임마 옵션 내가 충분하게 걸어놨잖아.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리고 또 하나, 물론 선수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각별하겠지만 차명석 단장도 어찌됐든 구단에 소속된 직원이란 말이에요. 직원의 개념이란 말이에요.
그럼요. 그럼.
만약에 만에 하나에 50억에 대한 보장을 순수하게, 함덕주에게는 38억에 대한 보장을 순수하게 다 해줬어요. 근데 기대 이하의 성적이 나왔어. 그때 그 모든 매를, 돌을 누가 맞을 거냐요. 차명석 단장.
단장이 맞는 거지.
근데 거기에 대한 자신에 대한 안전장치도 적절하게 전 <laughs> 걸어두신 것 같다.
그래서 이제 거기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야, 나 지금, 야, 너 나 알지? 나 그냥 한 방에 다 주고 싶어. 주고 싶은데 너 알잖아. 요즘 구단이 얼마나 치밀한지.
그쵸. 예.
널 위해서도 날 위해서도 지금은 이게 내가 보기에 최선이야.
그쵸. 서로를 위한 최선이다.
그래.
<laughs>
나 다 주고 싶다, 나? 내 거 같으면 주고 싶어. 그럴 수 없어.
예.
그러니까 그런 상황은 네가 좀 이해해주고 대신 옵션 넉넉하게 걸어주고 다 가져가.
그럼요. 구단의 돈을 대신해서 사용하는 위치잖아요. 어떻게 보면 단장이란 자리가.
그럼요, 그럼요.
예.
그래서 어쨌든 함덕주 선수가 LG에 잔류를 했다. 그와 함께 임찬규 선수가 성대결절로 말을 잘 못했다며요.
아니, 그러면서도 방송은 엄청 많이 나오더라.
야, 또 어떻게, 야, 임용수가 성대결절 걸렸다는 건 그럴 수 있다 치자.
<laughs>
임찬규의 성대결절은 너 뭐니?
시즌 동안에, 예.
노래방을 얼마나 다닌 거야, 이 자식아?
시즌 동안에 더그아웃에서 말을 너무 많이 해갖고. <laughs>
여기도 계약 잘 됐어요. 총액 50억, 계약금 6억 원, 연봉 20억, 인센티브 24억.
예.
잘했습니다.
임찬규가 11시즌 동안에 LG에서 LG 유니폼만 입고 한 65승을 챙겼는데, 통상적으로 보자면 통산 한 1년에 평균적으로 한 6승, 6승, 예, 6승 언저리를 했다고 보면 되잖아요.
네. 네네. 6승, 7승?
저는 물론 차명석 단장이 저는 옵션 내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100% 알진 못하지만 저는 임찬규가 그 계약을 하고 바로 알았어요. 오피셜 저 보도는 다음날 떴거든요. 근데 저는 그 전날 알았어요.
어떻게.
<laughs>
이 사람이 또 빨대가 여기저기 꽂혀 있네.
예, 그날 저녁에 LG 선수들하고 굉장히 각별한 지인을 만났는데 식사 자리를 했어요. 근데 그 자리에서 찬규를 만나고 오셨더라고요, 그분이.
예, 예.
예, 그래서 찬규한테 직접적으로 계약 내용에 대해서도 듣고, 그래서 제가 전해들은 바가 있었습니다.
들었구나. 예. 근데 올해 LG가 우승을 했었던 그 이면에는 여러 가지 긍정적인 요소들이 있었겠습니다만 저는 가장 큰 이유, 뭐 가장 크다, 뭐 이런 거 이렇게 표현하자면 임찬규의 14승이에요.
컸죠.
이거 야, 임찬규의 14승을 예상한 LG 팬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예, 그렇죠.
만약 그걸 예상했다면 그건 LG 팬 아니야.
시즌 초반에 물론 플럿코가 연승 가도를 달려주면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쳐줬지만 반면에 켈리가 부진하면서 켈리에 대한 부진을 상쇄시켜줄 수 있었던 거는 임찬규의 역할이었단 말이죠.
네네. <laughs> 그렇죠. 그럼요. 예.
예.
그래서 임찬규 선수 총액 50억, 계약금 6억, 연봉 20억, 인센티브 24억. 함덕주 총액 38억, 계약금 6억, 연봉 14억, 인센티브 18억. 해서 무난히 LG의 FA 권리를 행사했지만 잔류를 하게 됐다. 제가 선수라고 하더라도 물론 다른 팀도 다 좋은 팀이지만 LG 같은 팀이 어딨어.
없죠.
야구 선수라면 더군다나 서울을 연고로 서울 출신이라면 제가 보기엔 LG에서 한번 뛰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을 제가 보기엔 무조건 합니다.
예. 예. 그럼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죠?
물론 두산도 좋은 팀이고 많은 팬덤을 보유하고 있지만 야구를 하는 아마추어 학생들에게 서울에서 뛰고 싶은 팀 하면은 저는 1순위는 대다수의 선수들이 LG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좋은 팀이에요. LG야 LG. LG예요. 제가 지난주에 무슨 강의가 하나 있어가지고 곤지암 리조트에 다녀왔거든요.
아,
야, 역시 우승은 하고 와야 되겠더라. 뭐 곤지암 리조트 여기저기 LG 우승을 축하합니다. 뭐. 난리 났어.
난리 났죠.
난리 났어.
<laughs>
막 굿즈 갖다 팔고. 야, 역시 우승은 좋은 거구나.
아이, GS 편의점만 가봐도 난리인데.
아, 난리 났어.
<laughs>
난리 났어. 아, 그래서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함덕주와 임찬규 소식을 전해드렸고요.